안녕하세요. 토큰포스트 팟캐스트입니다. 2025년 7월 1일 화요일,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고 계신가요? 편안한 퇴근길 되시길 바랍니다. 네, 오늘은 7월 1일자 암호화폐 시장의 주요 가격 움직임, 또 주목할 만한 뉴스들 저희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오늘 시장 상황부터 좀 간략히 짚어볼까요? 전반적으로 보면 뭐랄까 혼조세라고 봐야겠죠?
네, 맞아요. 그 주요 coin들 등락이 좀 엇갈리는 모습인데요. 지금 오후 4시 기준으로 보면요. 비트코인이 전날보다 한 0.63%그 정도 하락해서 10만 6,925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.
아, 비트코인이 약간 주춤했군요. 이더리움도 그럼 비슷한가요?
네, 이더리움도 뭐 큰 차이는 없고요. 약 0.21% 정도 하락해서 2,460달러 기록 중입니다.
또 다른 coin들은 좀 올랐네요. 리플하고 솔라나는요?
아, 네, 그렇죠. 리플 XRP 같은 경우는 한 1.93% 꽤 올랐고요. 솔라나도 0.53% 정도 네, 소폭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좀 재밌는 게 그 비트코인 점유율 있잖아요. 이건 약간 줄고 이더리움 점유율은 또 살짝 늘었어요. 아주 뭐 큰 건 아니지만요.
자금 흐름에 약간의 미묘한 변화가 있다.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.
네, 뭐 그런 신호로 읽을 수도 있겠습니다. 시장이 좀 숨고르기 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.
그렇군요. 자, 그럼 이제 오늘 주목해야 할 주요 소식들로 넘어가 보죠. 역시 가장 눈에 띄는 건 미국 SEC 움직임인 것 같아요. 그죠?
네, 맞습니다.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그 비트와이즈의 이더리움 현물 ETF 있잖아요. 거기 스테이킹 허용 관련해서 결정을 좀 연기하고 새로운 심사 절차에 들어간다고 밝혔어요. 그리고 동시에 그 21 셰어스라고 있죠. 거기 도지코인 현물 ETF 심사 기한도 연장했고요.
아, 도지코인 ETF도요. 호호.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? 좀 더 신중해진 건가요?
그렇죠. 그러니까 암호화폐 관련 ETF 상품들, 특히 뭐 스테이킹 기능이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도지코인 같은 밈코인 관련 상품에 대해서는 규제 당국이 여전히 상당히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다. 뭐 이런 신호로 봐야겠죠. 승인까지는 뭐랄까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인다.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.
네, 역시 규제는 아직 좀 지켜봐야 하는 부분이 많군요. 다른 주요 소식들도 좀 빠르게 짚어주시죠.
네, 다른 소식들 보면요. 우선 국내 소식인데 업비트랑 네이버페이가 원화 스테이블 coin 사업 제휴를 맺었다는 게 있어요.
아, 이거 큰 뉴스네요.
네, 그렇죠. 국내 대형 플랫폼들이 손을 잡은 거라 앞으로 스테이블 coin 결제 시장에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물론 뭐 관련 제도가 먼저 마련되어야겠죠.
그렇겠네요. 또 어떤 게 있을까요?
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ETF 쪽으로는 계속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. 6월 30일에도 한 318만 달러 정도 순유입됐다고 해요. 이틀 연속으로요.
아, 시장은 좀 조정받는 분위기인데도 기관 자금은 계속 들어오고 있다. 이 말이군요.
네, 맞습니다. 그런 걸 보여주는 거죠. 그리고 기업들의 암호화폐 투자도 계속되고 있어요. 일본 게임사 사이버스텝이라고 최대 94억 원 규모 투자를 계획했다고 하고요.
또 영국 SWC나 캐나다 66 캐피탈 같은 곳들도 비트코인을 추가로 샀다는 소식도 있고요.
아, 기관뿐 아니라 기업들도 계속 관심을 보이는군요. 그런데 또 반대로 BTC 모멘텀이 좀 약화됐다는 분석도 있던데요. 비트파이넥스 쪽 분석이죠?
네, 맞아요. 비트파이넥스에서는 그 BTC 상승 모멘텀이 좀 약해져서 당분간은 좀 횡보할 가능성이 있다, 이렇게 분석했고요. 뭐 단기 보유자들이 차익 실현하려는 움직임도 좀 보인다고 언급했고요.
네, 오늘도 정말 다양한 소식들이 있었네요. 들어보니까 규제 당국은 되게 신중한데 또 기관이나 기업들의 시장 참여는 계속되고 있다는 점이 참 흥미롭습니다. 이런 서로 다른 흐름들이 당신의 투자 전략에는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
네, 특히 그 규제 동향하고 실제 시장 참여자들의 움직임, 이 사이의 간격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, 뭐 좁혀질지 아니면 더 벌어질지 이런 걸 지켜보는 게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내일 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으로 토큰포스트 팟캐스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